최근 한동훈 장관이 갑자기 휠체어를 탄 낯선 남자에게 무릎 꿇고 사과를 해서 화제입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? 어떤 일인지 들어보시죠. 며칠 전 전쟁에서 국가를 위해 목숨 바친 순직교도관의 추념을 위해 한동훈 장관이 직접 갔습니다. 한동훈 장관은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대접을 받아올 수 있냐며 안타까워했고, 전쟁에 목숨 걸고 싸운 백육십칠 분을 위해 추념사를 준비하고 충혼탑을 건립했답니다. 여기에 참여한 정동우 회장은 십 년 동안 열심히 준비하려고 노력을 했었으나 안 됐었는데 한동훈 장관님이 준비해 주시니 한 번에 되는 걸 보며 정말 기뻤다. 이로 인해 선배님들의 죽은 한을 푸른 것 같다라며 좋아했습니다. 한동훈 장관은 이렇게 칭찬을 들으면서도 나라를 위해 희생한 백육십칠 분을 여태 모르고 칠십 년 만에 추념해드리는 것이 법무부 장관으로서 너무나 부끄럽고 죄송하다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. 또한 한동훈 장관은 인터뷰 일정이 있어 이동하다가 육이오 전쟁 때 참전한 휠체어 탄 할아버지를 만나고는 곧바로 무릎을 꿇고 구십 도로 절하며 감사를 표했습니다. 이때 비서들이 깜짝 놀라서 얼른 일어나라고 배웅을 했으나 한동훈 장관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. 인터뷰 좀 미뤄달라고 부탁하며 일이 중요한 게 아니다. 참전용사분들을 배웅해드리고 감사를 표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